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106회, 지난 2월에 봤던 시험 106회 전산회계 2급 이론 문제풀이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전산회계 2급 이론은 조금 자세히 분석을 하면서 조금 경우의 수들을 조금 잘 따져보면서 문제를 조금 차근차근 풀이를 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론 문제 1번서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다음 중 일반 기업 회계 기준상 회계의 목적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지금 요 1번 문제는 조금 여러분들이 암기를 조금 해주셔야지 되는 건데, 근데 우리가 회계의 목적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일단 첫 번째 무조건 회계의 목적은 정보의 제공에 있다. 정보를 제공할 것이다. 그러니까 투자자나 채권자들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우리가 목적으로 하고 있다. 그래서 보니까 1, 2, 3, 4번 모두 다 제일 끝에 가면 정보의 제공, 정보의 제공, 정보의 제공 이렇게 나와 있죠. 그렇죠? 정보를 제공을 하는데 미래 1번서부터 볼게요. 미래 자금 흐름 예측에 유용한 회계 외 비화폐적 정보를 제공한다. 1번이 정답이네요. 그런데 왜냐면 정보를 제공을 할 건데 저희는 화폐성 정보를, 왜냐면 모든 것을 다 얼마입니다 라고 표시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화폐성 정보를 제공을 해줄 것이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경영자의 수탁 책임 평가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그러니까 수탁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투자자들이 돈을 모아줘서 경영자는 그 돈으로 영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투자자들의 투자된 돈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수탁 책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영자가 경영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을 해줄 거고, 투자, 신용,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것이다. 재무상태, 경영성과, 현금 흐름 및 자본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할 것이다. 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 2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번은 분개가 나와 있는데, 분개는 일단 우리가 무조건 자, 자기변, 자산, 그리고 비용은 무조건 차변이 증가변이고, 부채, 자본, 수익은 대변이 증가변이다 라고 하는 게 일단 기본. 자, 차용증서를 발행하고 현금 100만 원을 단기 차입하다. 차입했으니까 우리 부채가 증가를 했겠죠? 차입금이라고 하는 부채가 증가를 하고 현금이 들어왔어요. 비품을 외상으로 구입했으면 아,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맞죠? 자, 우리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회계상에서 엄청 중요한 거. 상거래냐 아니냐.
상거래냐 아니냐 너무 중요한 거고, 상거래다라고 하는 말은 상거래는 무조건 뭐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 판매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을 상거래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 상거래, 판매 목적으로 구입된 자산을 우리는 또 다른 표현으로 재고자산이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렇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재고자산 거래에 대해서, 이 상거래에 대해서만 우리는 외상과 어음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알아두셔야 되고, 그러면 우리가 상거래가 아니다. 상거래가 아니면 우리는 뭐라고 해야 돼요? 미수 혹은 미지급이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을 해주셔야 한다. 그래서 비품을 구입을 했는데 외상매입금이라는 표현 쓸 수가 없고, 비품은 판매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미지급금이라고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3번은 계약금을 받았으니까 선수금, 그 다음에 직원 부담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직원 부담분 우리가 이걸 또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원천징수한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고, 직원 부담분은 무조건 우리는 예수금이다라고 처리를 하게 됩니다. 직원이 납부해야 할 금액을 우리가 예수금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고, 자, 그 다음 문제 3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 3번은 다음 중 일정 기간 동안 기업의 경영 성과를 나타내 주는 것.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투자자에게 정보를 제공해주는 우리가 재무상태라고 하는 게 있고, 그리고 경영성과라고 하는 게 있더라. 재무상태에서 우리가 암기하셔야 되는 것은 재무상태만 일정 시점이더라. 경영성과는 일정 기간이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재무상태는 일정 시점에 뭐뭐뭐 자산, 부채, 자본을 나타내준다. 경영성과는 우리가 수익과 비용을 나타내준다. 요즘엔 경영성과 대신에 재무성과라고도 나와요. 재무성과. 그래서 재무상태, 재무성과, 이렇게 성과라고 나오면 수익과 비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수익과 비용으로만 짝지어진 것은 몇 번이에요? 3번이 되겠죠. 1번은 외상 매입금이 틀렸고 부채니까. 2번에는 미수수익이 자산이죠. 그쵸? 미수수익 자산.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고, 4번 선급비용의 자산이죠. 그쵸? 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 다음은 문제 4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4번은 우리가 이렇게 거래 판료수에 맞춰서 그 예시가 적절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계장치를 구입하고 보통예금 지급하면 기계장치 자산이 증가를 했고, 그리고 보통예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감소를 했겠죠. 그쵸? 네, 그래서 1번 가 맞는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현금 10만 원을 출자하여, 출자하는 것을 자본이라 그랬죠. 그쵸? 그럼 자산이 증가하고 자본이 증가하게 돼요. 그래서 나번도 맞는 말이 되겠고요. 은행으로부터 10만 원을 차입하고 즉시 보통예금으로 수령한다. 보통예금 수령했으니까 자산이 증가하고 차입했으니까 부채가 증가를 하겠죠. 그쵸? 자산이 증가하고 부채가 증가하고 3번도 맞는 말이 되겠고요. 외상매입금 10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부채를 갚았죠. 그래서 부채가 감소하고 돈이 빠져나가니까 자산이 감소하게 되고 4번도 맞네요. 그래서 가나다라 모두 옳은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5번은요. 다음의 잔액시산표에 가나에 들어갈 금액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 문제 5번은 우리가 합계를 일단 계산을 해야 하니까 양쪽의 합은 무조건 같아야 하고 차변의 목록은 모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가번의 답은 85만 원이 되겠죠. 그럼 대변도 85만 원이 돼야 하니까 구멍이 하나가 생겼죠. 9만 원하고 4만 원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괄호의 금액은 13만 원을 빼고 나면 72만 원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85만 원과 72만 원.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6번. 문제 6번은 여러분들이 자, 결산인데 결산의 본절차. 결산은 세 가지로 나눠지죠. 예비 절차, 본 절차, 보고서 작성 절차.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우리가 본 절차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장부를 뭐한다? 마감하는 절차를 우리가 본 절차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가 총계정원장에 마감하는 순서는 우리가 1순위 먼저 수익과 비용을 먼저 뭐로 마감한다? 손익으로 마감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손익을 다시 자본으로 마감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자산, 부채, 자본 계정을 다음 연도로 이월을 시키게 돼요. 이걸 우리가 차기 이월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결산의 본절차 마감하는 순서니까 이건 좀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익 비용을 먼저 손익으로, 그러니까 자, 문제 다시 볼게요. 다음 주 결산 시 손익으로 계정을 마감하는 계정 과목에 해당합니다. 손익으로 마감하는 것은 수익과 비용이다. 수익과 비용이다. 그러니까 이자 수익 1번이 정답이 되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본금, 미지급금, 외상매출금, 자본, 부채, 자산 이렇게 나와 있는 거니까 자산, 부채, 자본은 차기 이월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장부를 마감하는 순서, 방법 알아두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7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 자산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1년 이상 장기간 사용 가능한 자산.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자산을 우리는 크게 몇 가지로? 두 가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나누어 줄 수 있고, 유동자산은 다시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으로 나누어질 수 있다. 비유동자산은 네 가지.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그리고 기타 비유동자산이 있더라. 이렇게 일단 구분을 조금 해주셔야겠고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당좌자산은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 있는 거. 일단 유동과 비유동은 1년을 기준으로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1년 이내에 현금화 가능한 거고 1년 이상. 그러니까 얘가 장기간 사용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재고자산의 목적은 당좌자산은 언제든지 현금화 가능한 거고, 재고자산은 판매가 목적인 거고, 투자자산은 투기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고, 유형자산은 장기간 동안 사용하는 게 목적이고, 무형자산은 권리 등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무형의 자산이다라고 얘기하고, 기타 비유동자산은 사용할 수 없는 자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1년 이상 장기간 사용 가능한 그럼 비유동자산에서 찾아야겠고요. 그 다음에 타인에게 임대 또는 자체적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우리는 유형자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물리적 형태가 있는 자산, 유형자산에 해당하는 거. 자, 그러면 유형자산, 위에 문제에서 특징을 가진 자산이 아닌 것은 그랬으니까 1번 상가, 건물이니까 유형자산 맞고, 판매를 위한 재고자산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재고자산은 유동자산에 해당하니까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차량 운반구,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은 우리가 비품이라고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 2번이 되겠고요. 자, 문제 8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8번은 제가 전산회계 2급을 총정리 영상을 지난 시간에 올려드렸는데 유튜브에 좀 확인을 조금 해 주시고요. 왜냐면 거기 있는 내용만 어느 정도 아셔도 전산회계 2급 자격증 시험은 조금 쉽게 패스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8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8번 문제는 우리가 T자 계정을 세 가지를 이해를 조금 하고 계셔야지 돼요. 세 가지를. 그래서 첫 번째는 1월 1일 기초의 재무상태, 그 다음 12월 31일 기말의 재무상태, 그리고 손익계산서, 손익계정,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초의 자산, 부채, 자본 양쪽의 합은 같아야 되고, 기말의 자산, 부채, 자본 양쪽의 합은 또 같아야 하고, 손익계정은 대변의 수익이 나오고 차변의 비용이 나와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차변의 금액이 비면 당기순 이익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대변의 금액이 비면 당기순 손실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당기순 이익과 손실은 기초의 자본과 기말의 자본을 서로 비교하게 돼요. 그래서 기말이 더 크면 당기순 이익이 생기는 거고, 기초가 더 크면 당기순 손실이 생기게 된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이렇게 하고 금액을 갖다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21년의 기말은 22년의 기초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기초의 자산은 850, 그리고 부채는 400. 그러면 기초의 자본금은 450만 원이 있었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기말의 자산은 1100만 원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우리는 밑에 당기순 이익이 80만 원이 생겼대요. 이익이. 그러면 우리는 이익이 여기에서 80만 원이 생겼으니까 80만 원만큼 더 커져야죠. 그쵸? 그러면 530만 원만큼의 자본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부채는 570만 원만큼이 부채가 되겠죠. 양쪽의 합은 서로 같아야 하니까. 그래서 부채의 합계 금액은 3번 570만 원이 정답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회계를 배우면서 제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암기를 해주셔야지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문제 9번.
다음 중 재고자산과 관련된 지출금액으로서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서 차감하는 것은, 재고자산의 취득원가, 재고자산은 우리가 매입이다 라고 쓰는 표현인데, 우리가 상품이다 혹은 매입이다 라고 쓰는 표현인데, 그러면 상품에 플러스 해줘야지 되는 것은 우리가 매입 시 재비용은 플러스를 해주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해야 할 것은 매입 환출, 매입 에누리, 매입 할인이 있겠죠. 얘네들은 차감을 해주셔야 하는, 그래서 네, 매입액에서 마이너스 시켜줘야 하는 것들은 매입 환출, 매입 에누리, 매입 할인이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문제 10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0번. 문제 10번은 23년 1월 1일 취득한 건물의 정액법에 의하여 기말 감가상각을 한 결과 당기 감가상각비는 9,000원이었다. 잔존가치가 5,000원이라고 할 때 취득원가는 얼마인가? 그럼 정액법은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를 했더니 얼마가 나왔더라? 9,000원이 나왔더라. 이 얘기죠. 그쵸? 이렇게 된 거고, 잔존가치는 5,000원이라고 했고요. 잔존가치는 5,000원. 내용연수는 10년. 이해가 되셨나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얘를 계산하기가 너무 어려워지니까 얼마를 10으로 나눴더니 9,000원이 나왔대요. 맞죠? 얼마를, 이 위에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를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 분자의 금액이 얼마인지 모른다. 그런데 어찌됐든 10으로 나눴더니 9,000원이 나왔더라. 그러면 10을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그쵸? 곱하기 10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9만원이 나와야 하니까, 9만원이 나와야 하니까 취득원가는 95,000원이었겠죠. 그쵸? 95,000원에서 5,000원 빼고 난 나머지 9만원을 10으로 나눴으니까 9,000원이 나와야 하니까. 그래서 지금 정답은 취득원가는 9,500원이, 95,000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식을 한번 써보시고, 네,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유동자산에 속하지 않는 것은 11번 공짜 3번이죠. 기계장치는 유형자산에 속하는 거죠. 그렇죠? 기계장치는 유형자산에 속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12번. 다음 자료에서 당기 기말 손익계산서에 계상되는 임대료는 얼마인가 그랬는데, 당기 임대료를 360만 원을 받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360만 원이 1년분이다.
1년분이다. 1년분을 받았는데 그 중에 차기에 속하는 금액이 90만 원이 돼요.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90만 원만큼을 빼주셔야겠죠. 이건 차기분이니까. 내년도 거니까 90만 원 빼주시면 270만 원만큼의 당기분이 나오겠죠. 그렇죠? 네, 당기분은 270만 원입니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13번 급여 지급 시 총급여 30만 원 중 근로소득세를 차감하고 29만 원 현금 지급하였다. 유동부채 계정, 우리 아까 뭐 했어요? 원천징수. 직원부담금의 소득세. 직원의 소득세를 우리는 예수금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나오겠죠? 이해되시죠? 네, 이거 급여는 여러분들이 분개 당연히 할 줄 아셔야 되니까. 자, 그 다음 14번 문제로 넘어가서 보시면 다음에 결산일 현재 계정별 원장 중 자본금 원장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14번 문제는 일단 여러분들이 전산회계 2급에서만 조금 중요한 자본금 계정이에요. 자본금 계정은 대변에 기초자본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추가 출자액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나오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변에 인출액 그리고 당기순 손실 그리고 기말 자본금이 나오게 돼요. 양쪽의 합은 무조건 같아야 하고 이 자본금 계정은 무조건 전산회계 2급에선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고, 자, 전기 이월 나왔으니까 기초자본금은 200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차기 이월 나왔으니까 기말자본금은 290만 원입니다. 그리고 손익이 90만 원, 당기순이익이 90만 원이었습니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죠? 요렇게가 자기 자리에 체크를 해주신 거다. 그래서 기초자본금은 200만 원, 당기순이익은 90만 원이 발생했다. 차기의 기초자본금은 290. 왜냐하면 올해의 기말이 내년도에 기초가 되는 거니까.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결산일 자본금 원장은 손익 200만 원으로 마감되었다. 아니요. 자본금은 자본은 차기 이월로 마감을 하는 거예요.
차기 이월로. 자산부채 자본은 차기 이월로 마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본금을 손익으로 마감하는 게 아니라 수익과 비용만 손익으로 마감을 하는 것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마지막 문제인가요? 네. 문제 15번. 세금과 공과 계정을 사용하여 회계 처리하는 거래는 무엇인가 그랬는데, 이건 이제 급수가 올라가면서도 여러분들이 조금 잘 알고 계셔야 되는 세금과 공과금이에요. 세금과 공과로 처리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 일단 우리가 세금과 공과로 처리되는 것은 재산세, 그리고 자동차세, 그리고 무슨 등록 면허세, 그 다음에 무슨 회비, 무슨 협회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세금과 공과로 처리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취득세, 취등록세라고 얘기를 하는데, 취등록세는 취득원가에 포함시켜 주시는 거예요. 취득원가에 포함. 아, 세금과 공과에 한 개 더 있다. 수입인지. 수입인지도 세금과 공과에 해당하고요. 수입인지는 우리가 이렇게 주민센터 같은 데 가서 등본 같은 것들을 이렇게 뗄 때, 주민등록 등본 같은 것을 뗄 때, 그때 내는 수수료에 붙는 게 바로 수입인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다 세금과 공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1번 건물의 재산세를 현금으로 납부하였다. 그랬으니까 1번이 정답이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급여 지급 시 근로소득세. 근로소득세는 우리가 예수금이라 했어요. 그렇죠? 계속 똑같은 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근로소득세. 그리고 4대 보험, 직원부담금을 우리는 예수금이다 라고 처리를 하는 거고, 차량 운반구를 취득하면서 취득세, 취득록세는 취득원가, 해당 자산의 원가에 포함시켜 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표자의 소득세, 대표자의 소득세는 여기에 있는 인출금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대표자 개인적인 지출이에요. 개인적인 지출을 우리가 인출금이다라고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정답은 1번 세금과에 해당하는 것은 재산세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조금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조금 반복을 많이 해주시면 충분히 시험은 쉽게 문제 풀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은 실기로 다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